자, 여러분 이제 <coughs> 갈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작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자동차 리뷰. 컨텐츠 자동차 리뷰는 앞에 있는 치타 클래식입니다. 그분의 대취타, 취타를 잡아라 할 때 그 대취타의 그 클래식 버전입니다. 페라리 테스타로사의 차량의 모티브입니다. 이 차량은. 자, 이 차에 먼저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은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라! 자, 엔진은 웬만해서는 이번엔 돌려쓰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엔진은 나름 멋지게 생겼네요. 멋지네요. 자, 내부도 돌려쓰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예쁘네요. 근데 뭔가 없네요. 예, 뭔가 많이 없어요. 자, 뭔가 없어요. 뭔가 여기 있을 것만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나? 자, 인퍼너스는 여기다가 페가시 뭐 그렇게 적어놨는데 여긴 없네요. 자, 문짝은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은데. <laughs> 네, 문짝은 다 돌려쓰기인 것 같아요. 문짝은 돌려쓰기지만 대시보드는 돌려쓰기가 아닌 것 같아요. 자, 트렁크는 넓을까요? 네, 트렁크는 넓은 아랑의 가슴이군요. 아, 좋습니다. 이런 느낌 좋습니다. 자, 이 차들의 투스 능력이 하나 있다면은, 네, 헤드라이트가 팝업 헤드라이트입니다. 이거 말고는 없거든요. <laughs> 자, 차량 수리. 자, 내구도 다 해주시고, 브레이크도 끝까지 내려주시고, 범퍼, 앞범퍼 1차 색상 splitter 재고품, 2차 색상 레트로 splitter, 1차 색상 레트로 splitter, 2차 색상 레트로 splitter, 스포츠 splitter, 1차, 2차. 이게 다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럼 나는 레트로 splitter 하겠습니다. 뒷범퍼 2차 도색 안 써요. 네. 엔진은 엔진 튜닝 할 수 있고요. 엔진 블록까지 바꿀 수 있네요. 와우. 이게 다네요. 예, 안 쓸게요. <laughs> 머플러, 카본 팁 머플러, 티타늄 팁 대형 머플러, 아, 카본 팁 대형 머플러. 나는 그냥 일반으로 두겠습니다. 야, 폭발물 안 건드리고 펜더, 후면 배기 펜더, 후면 배기 펜더 2, 후면 클래식 펜더, 후면 클래식 펜더 2. 저는 후면 클래식 펜더 2로 할게요. 자, 후드도 후드 제품품, 스포츠 후드, 레트로 후드, 1차 도색, 2차 도색. 그렇군. 실망감을 아껴. <laughs> 자, 스포츠 후드 말고 레트로 후드 가겠습니다. 동정 안 건드리고, 조명도 안 건드리고, 번호판도 안 건드리고, 도색 1차 색상.
가운데가 한 줄입니다. 한 줄. 자, 저는 빨간색, 페라리는 빨간색이라는 생각을 하지만 노란색도 괜찮더라고요. 자, 1차 색상은 여기고 2차는 여기네요. 2차는 이 선, 이 아름다운 선. 좋습니다. 트림 색상은 색깔 전체가 다 바뀌네요. 좋습니다. 빨간색이니까 레드로 하지 않고 저는 약간 고급진 브라운 컬러, 브라운, 크림 같은 컬러를 좋아하기 때문에 크림. 네, 좋습니다. 크림 같은 컬러로 가겠습니다. 크림인데. 자, 지붕 그로티 차광띠, 그로티 흰색 차광띠, 그로티 파란색 차광띠, 그로티 국가 차광띠. 자, 이탈리아죠, 이탈리아. 이태리 안 써요. 네, 판매 안하고 스커트 1차 색상 스커트, 2차 색상 릿지 스커트, 릿지 스커트 1차 색상, 2차 색상. 저는 네, 재고품으로 가겠습니다. 자, 스포일러, 레트로 스포일러? 어? 이게 스포일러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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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로 GT 스포일러, 레이스, 레이스래. 레트로 레이스 스포일러, 클래식 스포일러. 아니, 후드가 달라지는데? 클래식 스포일러 2, GT 스포일러, 2차 색상 GT 스포일러, 1 GT 스포일러 2, 2차 색상 레이스 스포일러, 아, 레이스 스포일러래. 레이스 스포일러, 2차 색상, 레이스 스포일러 2, 2차 색상, 슈퍼 스포일러, 슈퍼 GT 스포일러, 2차 색상, 슈퍼 R 스포일러, 2차. 저는 레트로 GT 스포일러로 가겠습니다. 서스펜션 내려주시고, 스포츠밖에 없네? 트랜스미션까지 내려 올려주시고, 터보 달아주시고, 휠은 저는 휠은 바꾸겠습니다. 스포츠로. 자, 휠은 어디 보자. 왕관 마스터로 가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색상 검은색. 자, 타이어 안 해주시고 창문 틴팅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내구도 모든 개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이 차의 도시 성능을 보겠습니다. 도심 성능, 거기다가 오프로드 성능까지. 휠스핀이 좀 생겼군요. 좀 늘어졌어요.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봐줄만 하죠. 자, 아이고. 야, 좋습니다. 이 개색! 오오오오오오오. 살았다. 씨. 자, 코너링. 오, 이거 다 피하네요. 좋아요. 코너링도 좋아요. 이 정도면은. 자, 이렇게 한번 와리가리 한번 쳐볼까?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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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 좋습니다. 와후! 좋습니다. 이 정도면 좋군요. 아, 성능 괜찮아요, 생각보다. 자, 돌고, 이야! 자, 좋습니다. 자, 이럴 때 원래 취타를 잡아라 하면 좋을 텐데.
자, 한번 브레이크? 브레이크 잘 쓰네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 서요. 잘 쓰네. 잘 써, 잘 써. 맘바 꺼져요. <laughs> 잘 가요, 맘바. 좋습니다. 역시 치타 클래식 압도적입니다만. 헛돌아요. 이럴 때 후진으로 가면 좀 낫습니다, 여러분. 역시 후진이 최고예요. 일단은 네, 괜찮아요. 자, 여기 치타 클래식은 여기 멈춰 있으면은 핸들 잘못 꺾으면 헛돌아요. 이렇게 해요. 다 그렇진 않은데 몇몇 차들이 다 이렇거든요. 아주 짜증납니다, 이럴 때는 정말. 자, 이제 다음 걸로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치타 클래식을 가지고 드래그 레이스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우리들의 다간 용자 다간에 나오는 람보르기니 디아블로인데 얘는 일단은 인퍼너스 클래식입니다. 자, 다간은 정말 좋아. 아니, 거기까지 할게요. TMI는. 자, 두 번째 잉카 제스터 클래식. 이거는 포로커 그 분노의 질주 7 버전으로 가지고 왔네요. 자, 제스터 클래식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이번 리뷰의 주인공 치타 클래식입니다. 오케이, go go. 오케이, go go. 네. 일단은 제스터 클래식이 왜 느릴까? 어라라? 원래 제스터 클래식 좀 빠른 걸로 알고 있는데? 왜지? 나한테 나한테 50% 안 했니 설마? 어쨌든 이상하게 제가 이기고 있네요. 제가 이겼어요. 예, 아이고, 야. 자, 치타 클래식이 1위를 선정했고 아쉬운 차이로 2위가 인퍼너스 클래식이고요. 3위가 자, 서주세요. 출발선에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출발을 잘못했나? 일단 제가 다시 1위가 아닌 2위를 선정하고 있어요. 자, 치타 클래식도 그렇게 나쁜 차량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어라라? 아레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총 한번 쏴드릴까요? 안녕히 계세요. 내가 1위네요. 1위 치타 클래식, 2위 인퍼너스 클래식, 3위 제스터 클래식. 좋습니다. 자, 이 자동차에 이제 보험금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들의 알라봉. 아우, 범퍼도 화려하게 날아가네요. 와우, 멋있네. 멋있네. 아, 짜리하네. 멋있네. 자, 모스보험회사.
Hello, this is Mors Mutual Insurance.
나 차 왜 이렇게 많이 터졌냐? <laughs> 자, 치타 클래식 10,812달러입니다.
Okay.
나 차 왜 이렇게 많이 터졌지? 이 자동차의 카테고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자동차는 레전더리 모터스에서 팔고, 어디 있냐? 어디 있나? 많이 내려가야 되겠네? 여기 있네요. 치타 클래식! 치타 치타 대취타! 자, 나이가 들수록 생기는 매력이 있다고 하죠. 새로운 차가 넘치는 요즘 같은 시대, 치타 클래식만큼 곱게 늙은 차가 있을까요? 넓은 실내 공간에 실용적이고 절제미가 있습니다. 넘치는 정력을 <laughs> 조치하지 못하고 열면 브랜디와 시가 냄새가 물씬 풍기고요. 높으신 분들의 하듯 시설을 각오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시작이었고요. 오케이, thank you.